경주 시민이라면 꼭 알아야 할 꿀팁 대방출. 월간 경주 소식 4월호가 나왔습니다. 이번에도 알찬 경주 소식 알아보아요. 벚꽃잎이 흩날리며 따스한 바람이 불어오는 4월. 도란도란 이야기하며 산책하기 정말 좋은 날씨인데요. 그래서 경주시가 마련했습니다. 4월 12일부터 27일까지 매주 주말에 대릉원 돌담길 차 없는 거리와 함께 상생마켓 행사를 개최합니다. 2025 경주 대릉원 돌담길 상생마켓은 11시부터 21시까지 운영하는데요. 지역 공방의 수공예품을 한자리에서 만나는 상생마켓은 물론이고 윷놀이, 제기차기 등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는 플레이존, 통기타, 버스킹, 댄스 공연 등을 관람할 수 있는 공연존과 맛있는 음식이 가득한 먹거리존, 추억을 사진으로 담을 수 있는 포토존까지 주말 내내 지루할 틈 없이 보낼 수 있는 완벽한 행사가 펼쳐집니다. 정적인 활동을 좋아하는 이들을 위한 행사도 있습니다. 우리 문화의 숨결이자 과거와 현재를 잇는 소중한 매개체 도자기. 제23회 경주 도자기 축제가 커피 and tea라는 주제로 막을 올립니다. 축제는 4월 18일부터 27일까지 이어지며 황성공원 실내체육관 앞에서 진행됩니다. 매주 주말에는 공연과 버스킹이 펼쳐지며 20일에는 가족 도자기 만들기 대회, 21일엔 지장협 초청 도자기 체험, 26일에는 어린이 도자기 만들기 대회 등 세대별로 참여 프로그램이 준비돼 있죠. 이외에도 초벌 도자기 그림 그리기, 물레 성형 체험 등 다양한 체험이 마련돼 있으며 매일 선착순 100명에게는 도자기 포추 눈세보기 이벤트도 진행된다고 하니 안 가볼 수 없겠죠? 여러분 그거 알고 계셨나요? 경주 감포항이 개항한 지 올해로 100주년이 되는 해라고 해요. 이를 기념하기 위해 4월 25일부터 28일까지 나흘간 감포항 용오름 광장에서 기념행사를 개최한다고 합니다. 25일 환대의 날에는 100년 기념식과 트로트 가수 이찬원의 축하 공연 등을 진행하며 26일 청년의 날에는 청년 페스티벌을 열어 박명수의 EDM 파티와 K-팝 콘테스트 등을 진행합니다. 27일 문화의 날에는 가족이 즐길 수 있는 마술쇼와 밴드 공연 그리고 버스킹이 진행되는데요. 대망의 마지막 날, 보은의 날에는 현역가왕이 우승자 박서진의 공연과 감포 예술단체 공연이 이어집니다. 화려한 라인업으로 감포항의 개항 100주년을 기념하며 행사를 즐겨보는 건 어떠신가요? 마지막, 고향을 사랑하는 마음을 듬뿍 담은 이벤트가 빠지면 섭하죠. 경주시가 3월 28일부터 4월 30일까지 경주 고향사랑 기부제 봄맞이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이벤트 기간 내에 온라인 또는 농협에 직접 방문해 경주시 고향사랑 기부제에 10만원 이상 기부하면 자동으로 응모가 되는데요. 무려 50명에게 커트 기프트 카드 2만원권을 증정한다고 합니다. 내 고향에 기부도 하고 커피 기프트 카드도 받고 일석이조, 도랑치고 가재 잡고 당첨자는 5월 9일에 발표한다고 하니 참고하세요. 재미와 감동을 동시에 받을 수 있는 4월의 경주. 대유잼 경주에서 다양한 축제를 즐기며 알차게 보내세요.